자, 오늘 제가 아시다시피 이거 매수하려고 잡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그걸 찍어놨었어. 그치? 근데 이 정도에서 좀 더 올라서 지금 VI 상승 VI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상승 VI 깨고 사실 이게 어제 점점 나와가지고 앞으로 더 갈 수도 있어서 지금 굳이 팔까? 취소해볼까? <laughs> 취소하면서 취소해놨어. 요거 오늘 또 상한가 꼭대기까지 올라갈 거니까 <laughs> 그러한 논리대로 움직이길 바라봅니다. 케이시 그렇구만. 그래서 그 위에까지 올라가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거고요. 자, 오늘 이제 어차피 장이 떠가지고 별건 재미가 별로 없어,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떤 종목들을 한번 볼까? 야우, 오, 미친듯이 올라가죠. 한주원에 이 주식, 여러분들이 주식의 깊이를 이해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죠. 그리고 어떤 분이 얘기하시길래 자기는 1년에 1200만 원짜리 주식 정보를 본다는 거야. 내 거 보면 한 달에 5만 원인가? 5만 5천 원인가? 그 정도인데 그거를 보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내가 그래서 올해까지 내가 우리 전수자분들이 올해까지 어느 정도 기틀 마련하면 저 이제 안 한다. 안 한다. 그냥 개돼지들 좋아하는 먹방 할까? 얘는 오늘 그냥 다운 당산 그냥 올라갈 거고요. 다른 것들을 좀 봐야 돼. 한국특강이 오늘 부흥 치고 올라왔네요. 상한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둠의 자식들. 액토즈 소프트가 꼬리를 달아줬고요. 액토즈 소프트는 조금 개선되고 있는데 이번 연도 들어서 많이 망했네, 그지? 압타머 사이언스 17, 10, 뭐야, 고점에서 그냥 때린 거네, 밑으로. 에이, 휴네시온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휴네시온. 예, 이거 쓰레기입니다. 저 바닥 노래 더 계속 계속 떨어지는 애, 얘는. 딱 상태 봐. 계속 떨어지는 애예요. 이런 애는 바로 들어가면 큰일 나. 삼육물산 상한가 만들어줬습니다. 얘도 다분히 이 정도면은 다분히 안에서 장난질을 조금 하고 있구나 생각이 됩니다. 삼육물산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오너가 뭐 작업을 했던 것 같은데 안 뺏기려고, 뺏기지 않으려고 작업을 하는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형지 글로벌 있습니다. 형지 글로벌은 권리락 효과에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런 종목들이 오늘 보입니다. 나머지는 볼 거 없어요. 그리고 이거 얘는요, 이렇게 하다가 오늘 빨간 걸로 마감할 겁니다. 그래서 딱히 더 팔아야 되겠다 이러한 부담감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추천 종목은요, 멤버십에서 나오면은 멤버십에서 제가 또 해드릴게요. 이게 온타이드 이거는 상당히 다분히 위험한 종목이에요. 개미들이 들어갔다가 큰일 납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이번 달 7월달 시작하는 거 수익 어떻게 되는지 7월달 시작은 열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되고 있으니까 지난달은 여러분들하고 내 이 멤버십 회원님들하고 똑같을 거예요. 지난달 거 쭉 이렇게 넣으면 나오잖아요. 내려볼게요. 요게 다예요. 7, 5점 밑에까지 다 보이네. 밑에까지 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지난달은 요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까 2.69, 2.69는 오늘 지금 해놓은 거고, 지금 또 팔렸으니까 조회 누르면 2.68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일에도 얘기했잖아. 내가 실전투자대회 나가면 늘 상위 1% 간다고. 메일에다가 인증 영상 그대로 해놨어요. 이번 달만 이런 거 아니에요. 내가 지난달 것도 또 보여줄게. 자, 이렇게 하면 더 길어지지. 자, 맨 위에 2.1, 2, 3, 4 이렇게. 자, 다 보여주잖아. 밑바닥까지. 자, 그렇게 해서 추천 종목은 또 준비되는 대로, 제가 이 종목 검색하고 추천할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진짜 힘들게 힘들게 짜내서 주는 거예요, 진짜. 자, 이상입니다. 전략까지 딱 수립이 돼 있어야지. 내가 매수하기 때문에 전략까지도 줘야지. 자, 이상입니다.